대장내시경 검사를 위한 장처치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대장내시경 검사를 위한 장처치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대장내시경은 항문을 통해 내시경을 삽입하여 육안으로 관찰함으로써 대장 내부의 이상 여부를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그러므로 대장 내부의 이상 여부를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서는 검사에 앞서 금식과 설사약을 복용하여 대장 내부에 존재하는 대변이나 이물질을 깨끗이 비워야 합니다. 장처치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환자에서는 검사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으므로 이어지는 내용을 잘 보고 시행하셔서 정확하고 안전한 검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 전 주의사항. 검사 예약 관련. 심장질환이나 신장질환 등이 있는 분들은 의사 진료 후 예약해 주시고, 임신 중이거나 임신 가능성이 있는 여성, 생리 중인 여성의 경우에는 검사가 불가능하오니 예약 날짜를 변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원활한 검사 준비를 위해 최소 예약 시간 10분 전까지 병원에 도착해 주십시오. 불가피한 사정으로 인해 예약한 날짜와 시간에 검사를 받지 못할 경우에는 예정일로부터 최소 3일 전까지는 미리 전화로 예약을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물 복용 관련. 평소 복용 중인 약물이 있는 분들은 예약에 앞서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고혈압으로 약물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검사 당일에도 혈압약을 복용하십시오. 당뇨병으로 경구약이나 인슐린 주사를 맞으시는 분은 금식으로 인해 저혈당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검사 당일에만 약물 복용이나 인슐린 주사를 중단합니다. 본원에서는 내시경 검사 도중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 조직검사는 물론 용종절제술을 동시에 시행하고 있으므로 평소 복용 중인 약물 가운데 출혈의 위험을 높일 수 있는 다음 약물은 사전에 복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아스피린은 최소한 검사 7일 전부터 중단해야 하는데, 특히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복용약에 아스피린의 포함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와파린 등 항응고제는 최소한 검사 2주 전부터 중단해야 하는데 반드시 약을 처방해 주신 담당 의사 선생님과 사전에 상의하여 검사를 위해 복용 중인 항응고제를 중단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식이 관련 주의사항. 과일의 씨나 섬유질이 많은 음식은 설사를 해도 대장 내부에 남아 정확한 검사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검사 3일 전부터는 수박, 참외, 포도, 키위 등 씨 있는 과일이나 미역, 김, 다시마 등 해조류, 나물이나 버섯, 김치 등 채소류, 콩, 현미, 흑미 등 잡곡류를 드시지 마시고 흰 쌀밥, 두부, 달걀 등 건더기가 없고 부드러운 식사를 하셔야 합니다. 설사약 복용 방법. 준비물. 가루약 형태의 원프렙 A제 2포, B제 2포, 250ml 용기, 냉수 또는 생수를 준비합니다. 오전에 검사가 예약된 경우 검사 전날 아침 점심은 반찬 없이 흰 죽 또는 카스테라를 드시고 저녁은 금식합니다. 물은 충분히 드십시오. 오전에 검사가 예약된 경우 검사 당일 새벽 5시에서 6시에 약을 복용합니다. A제와 B제 각 한 포를 동봉된 컵에 넣고 230ml 표시선까지 물을 채운 후 잘 휘저어 용액을 균질하게 조제합니다. 처음에는 희석한 물이 뿌옇게 보이나 1, 2분 지나면서 차차 맑게 됩니다. 이어서 희석한 정결약을 천천히 10분에 걸쳐 복용합니다. 1분에 한 모금씩 천천히 복용하시면 됩니다. 그 후 20분 동안 230ml 표시선까지 물을 넣고 총 3번 690ml를 천천히 마십니다. 그 후 A제와 B제 각 한 포를 동봉한 컵에 넣고 230ml 표시선까지 물을 채운 후 잘 섞어서 10분에 걸쳐 복용합니다. 그 후 20분 동안 230ml 표시선까지 물을 넣고 총 3번 690ml를 천천히 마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물컵에는 동봉되어 있는 가소콜액을 섞어서 같이 마십니다. 복용 중 속이 메스껍거나 구토가 있는 경우에는 복용을 중단하고 10분가량 쉬신 후 다시 복용을 시작하십시오. 오후에 검사가 예약된 경우 검사 당일 9시에서 10시에 약을 복용합니다. 복용 방법은 앞에 설명드린 내용과 동일합니다. 약 복용 시 주의사항. 설사약을 복용할 때는 장 정결을 돕고 탈수를 예방하기 위해 충분한 양의 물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을 복용하였으나 장 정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추가 약 복용 및 재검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한편 약을 복용하면서 구토나 탈수, 복통이 너무 심하게 나타나거나 혈변이 나오는 경우에는 약 복용을 중단하십시오. 지금까지 대장내시경 검사를 위한 장처치 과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